이 땅의 성도들에게 예수님께서 직접 주시는 구원의 노래입니다. 나는 천국열차를 타고 달려간다. 나는 천사들도 태우고 예수님도 함께 타고 간다. 예수님의 종들아, 예수님의 성도들아, 천국열차에 올라타라. 육천년의 기간이 끝나가네. 칠천년의 천년왕국이 오네. 종들아 같이 타고 가자. 나의 열차는 칠일을 향하여 달려간다. 육일의 시대는 이제 끝나간다. 나의 종들아, 나의 종들아, 육일의 육천년 세월에서 벗어나라. 거기에 머물면 육일에 머물면 불못에 들어가노니 나의 종들아, 내, 아, 나의 아들의 열차에 올라타라. 구원의 길로 떠나가라. 좁은 길로 가거라. 나의 신부들의 새 노래가 너희들에게는 구원을 받게 하노니 나의 신부들의 입에서 예수의 피가 흐르나니 나의 종들아, 나의 종들아, 나의 천국 열차에 함께 가자. 나의 열차는 진리를 향하여 달려간다. 예수님의 종들아, 예수님의 성도들아, 천국열차에 올라타라. 나는 천국열차를 타고 달려간다. 나는 천사들도 태우고 예수님도 함께 타고 간다. 예수님의 종들아, 이 땅의 성도들아, 천국 열쇠 열차에 올라타라. 육천년의 기간이 끝나가네.